안녕하세요. 이준영 전도사입니다. 오늘은 영상을 찍는 이유가요, 저에게 후원해 주신 분들에게 감사 영상을 띄우려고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사임하고 지금 한 3개월 정도 지났는데, 솔직한 이야기로 제가 제 영상이라든지 제 곳곳에 후원 계좌라고 제가 적어놨는데 사실 기대는 없었거든요. 제가 뭐 영상을 잘 만드는 것도 아니고 뭐 유익한 정보를 드리는 것 같은 생각도 안 들고, 그래서 누가 후원을 해줄까 뭐 이런 생각은 있었지만 그래도 후원해 주신 분들이 계셔서, 그래서 제가 누군지 정말 제가 감이 안 와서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감사의 영상이라도 찍으려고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후원해 주신 금액이 크고 작고 이게 저한테는 중요한 건 아니고, 제가 혼자서 이렇게 준비할 때 때로는 낙심되기도 하고 때로는 좀 외롭기도 한데, 그런 묵묵히 후원해 주신 분들 덕분에 제가 힘을 내서 다시 한 걸음 한 걸음 더 내드릴 수 있도록 해주신 거라서 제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. 네, 아무튼 부족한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이 일을 한다고 후원해 주신 분들께 다시 감사드립니다. 그 후원금은 제가 지금 영상을 제작하는데 그 필요한 기재들을 사는데 사용했습니다. 지금 이제 제 영상을 보시면 초창기는 그냥 원샷으로 찍다가 그 다음에는 뭐 2컷, 뭐 3컷, 그리고 요번에 후원해 주신 분에게 후원해 주신 금액으로 옆에 이렇게 지금은 안 나오는데 옆에 건반 이 위에서 찍을 수 있도록 제가 장치를 하나 구매했습니다. 그래서 좀 더 좋은 영상, 좋은 그 사역을 좀 더 괜찮은 사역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준비하겠습니다. 어쨌든 간에 별것 없고 부족한 사람에게 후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후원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해드릴 건 없지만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일들을 더 매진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앞으로 후원해 주실 분들은 아래 계좌로 보내주시면 되고요. 아니면 좋아요, 구독 하나 버튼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되고요. 지나가시는 김에 제 영상을 잠깐 보시는 분들에게는 잠시라도 기도해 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안이 넘치기를 간절히 기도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